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움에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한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성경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찾으신 줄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고륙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coughs> 이스라엘에는 왕이 되거나 공직의 나이가 차서 오르는 그 시기가 최소 삼십 세 때 왕이 되거나 공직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 시대 때부터 시작해서 요셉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도 나이가 삼십이 될 때까지 하나님은 감옥에 가두어 놓고 나이가 삼십이 되어졌을 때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함으로써 총리로 등극시켰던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다윗도 왕이 되려고 할 때 왕위에 오르는 그 나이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나이가 삼십 세에 사 절에 그렇죠. 삼십 세에 왕위에 올랐다. 그리고 왕위에 올라서 사십 년 동안 다스렸다. 그럼 지금 나이가 칠십 세, 칠십 세. 사십 년 동안 왕위에 올라서 전쟁도 많이 하고, 그리고 시대적으로 보면 유다 남쪽 나라, 이스라엘 나라도 두 개로 나누어져, 남, 남과 북이 나누어져 있는데 남쪽은 유다입니다. 유다에서 성경에 보니까 칠 년, 어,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과 유다와 함께 이제 삼십삼 년을 다스렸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사십 년 동안 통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다윗이 왕위에 올라서 기름 부음을 받았던 때가 세 번째라고 말했습니다. 어, 첫째는 이새의 아들 다윗 여덟째인데 막내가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제 앞으로 왕이 되겠다라고 하니까 이때부터 시작해서 사울이 계속해서 미움의 대상이 되었고 미운 오리 새끼가 된 것입니다. 아, 그래도 이 다윗은 이 자기 장인어른이었던 사울 왕을 죽이지는 않고 두 번이나 그런 위기 속에서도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아주 존귀히 여기고 그리고 하나님 대신해서 잘 섬겼던 어, 다윗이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길보아 산에서 사울이 죽임을 당하고 아말렉 군사가 이 사울 죽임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다윗이 버럭 화를 내면서 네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다. 그래서 결국은 그의 신하의 손에 의해서 아말렉 사람도 우리 어제 말씀 보았던 것처럼 죽었습니다. 자, 요는 이 다윗이 이제 나이가 삼십이 될 때까지 그 관직에 오르는 그 시기까지 하나님은 참 파란만장한 삶을 살게 한 것입니다. 그냥 여러분 단순하게 다윗이 왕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쉽지만은 살아왔던 삶의 과정에 대한 이 부분들을 보면 어느 왕, 어느 사람, 어떤 시대 이렇게 힘들었던 일이 없습니다. 그것도 제일 가까운 장인어른과 이 사이, 그리고 계속해서 전쟁이 아닌 전쟁, 이런 생명의 위기 속에 살았던 다윗은 이제 나이가 삼십 세 될 때까지 하나님은 이리 보호하고 저리 보호하고 야곱처럼 마하나임 천군 천사가 겹겹이 보호해 주면서 이 다윗을 왕위에 오르게까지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 믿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세상의 일들이 우리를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지 모릅니다. 그때는 왜 힘들어도 꾸역꾸역 교회는 안 나오고 그때는 하나님은 왜 몰랐을까? 우리는 그런 생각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너무 감사하고 또 신앙생활하는 내 자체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 전까지 정말로 파란만장했습니다. 죽을 위기 위기 몇 번이나 겪으며 지나갔지만은 하나님은 그래도 하나님이 점찍어 주셨던 다윗, 아주 이세 막내로서 눈이 붉고 아름답고 용모가 아주 뛰어난 이 다윗을 하나님은 삼십 년 동안 보호 보호 길이 길이 해 주셨다가 이제 왕위에 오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생각해 보면 다윗도 그랬지만 우리도 살아왔던 삶에 대한 모습을 이렇게 돌아보면 뭐 다윗이나 나나 여러분이나 다 파란만장한 삶 속에 살았습니다. 그래도 지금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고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이 은혜 생각하면 지금까지 지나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 이것이 우리 신앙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다윗이 왜 왕위에 올라야 되느냐? 다윗이 주변에 있는 이 헤브론에 있는 장로들이 헤브론에 모여서 왜 다윗을 왕으로 인정을 해주느냐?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자, 첫째, 오 장 일 절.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십시오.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왕이 된 이유가 뭐냐? 첫째는 왕의 뼈대 속에 있다. 왕 중의 왕이다. 이, 이 뼈라고 이 골육이라고 하는 이 말은 그냥 단순하게 아, 너는 이 골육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보다가는 이 직역을 해보면 당신의 뼈 그리고 당신의 살이 왕족입니다. 그 뜻이 한, 당신은 우리의 한 골육인데 당신의 뼈대와 당신의 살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주셨던 왕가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참 귀한 이 해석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건 첫째는 이 혈육관계, 이새의 아들로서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이십이 년이 된 이후에 그가 왕위에 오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이 년의 세월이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삼십 세, 그리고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이십이 세. 그러면 이 기름 부음을 받으려고 할 때는 여덟 살이에요. 여덟 살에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이십이 년 동안 파란만장한 삶을 살다가 그리고 하나님이 왕위에 오르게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그는 당신의 혈액, 당신의 이 혈육 관계가 왕족으로부터 하나님이 당신을 왕되게 했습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 두 번째 이 절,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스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다시 말하면 왕, 우리, 우리로 말하면 청와대 안에 당신은 들어가서 어, 나라를 통치할 수 있는 조건, 그리고 비전, 꿈, 이런 것을 이미 다 완전하게 습득한 사람입니다 라는 거예요. 이 출입했다라고 하는 이 말은 나오고 들어감으로써 군대를 지휘하기 위해서 출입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당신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이스라엘 나라의 왕으로서 아주 적격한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 절 중간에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뭐가 되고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 주권자가 되리라고 했습니다. 자, 주변에 당신의 혈육의 관계도 왕으로서 손색함이 없고, 두 번째는 살아왔던 삶에 대한 것도 부족함이 없고, 세 번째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무엇으로? 목자로서. 무엇으로? 주권자로서. 그러니까 그때 사람들이 모여서 다윗을 왕으로 모시려고 할 때 세 가지의 조건을 들어서 합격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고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었었다고 하는 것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대한민국의 목자가 되셨을 때도 우리는 전쟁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지금까지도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런 거와 마찬가지 다윗도 살아갈 때 하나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생애에 있어서 하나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이게 누가 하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여러분, 우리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의 주권자가 되시고 하나님은 나를 지금까지도 통치해 주십니다. 무엇으로? 성령께서 내 마음 안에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이게 왕으로서의 세 가지의 조건을 아주 완벽하게 함으로써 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 삼 절에 보면 왕이 등극하는 장면, 우리로 말하면 대통령 취임하는 것입니다. 자, 삼 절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렀습니다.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누구 앞에? 여호와 앞에 그들과 뭘 맺습니까? 언약을 맺습니다. 언약을 맺는다는 이 말은 선서하는, 나는 대통령으로서 대한민국 백성들을 보호하며 책임지겠습니다. 이 미국의 대통령이 되면 성경 위에 손을 얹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미국의 모든 백성들을 사랑하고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 다윗도 여기에 구체적으로 언급은 없지만 언약을 맺은 거예요. 이 언약이란 말, 말이 뭐예요? 대통령으로서 왕으로서 이제 통치하려고 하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추어서 대통령이 되면 나는 뭐 뭐 하겠습니다. 이렇게 막 언약을 하는 것처럼 이 다윗과의 언약을 맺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뭐 했느냐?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례받을 때 하나님을 주셨던 은혜, 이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목사도 그렇고 이 권사님들은 우리 교단에서는 아직도 기름 부음을 받지는 않았지만 준직 똑같은 안수는 하지는 않지만 장로로서 집사로서 이 안수 기도하는 것과 같은 그런 동급의 지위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에게 있어서 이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졌을 때 백성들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여러분, 한 시대가 지나가고 사울 왕이 죽고 난 이후에, 그리고 사무엘도 죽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새로운 왕이 등극했을 때 나라는 이루 말할 수 없이 기쁨과 즐거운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지금 정권이 바꾸, 바뀌지고 난 다음에 윤 대통령이 여러 가지 힘들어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하면 청와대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청와대 그 나, 그 속에 들어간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직도 살아왔던 삶에 대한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보호해야 되는 이런 마음의 열정은 많은데 아직도 그 백성들의 향하여 나오는 메시지 한마디 한마디가 이게 아직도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참 많은 거예요. 이 대통령이 되면요, 말 한마디가 곧 뭐예요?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이 말을 잘했던 사람이 누구냐? 박근혜 대통령이에요. 그는 위기 속에 있으면 백성들에게 뭘 한마디라도 탁 던져주면 백성들의 마음에 편안하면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이지만은 이 주어진 환경이 다 저 독일에서 유학을 했지, 뭐 영어도 확실하게 하지, 대통령으로서 참 갖춰야 될 여성이지만은 진짜 아름다운 여성이에요. 그런데 뭐냐, 박정희 대통령 시대 때 늘 등 넘어서 배웠잖아요. 정치를 배운 거예요. 그때 뭐 대통령의 딸로서 장관들을 대하고 그리고 나라가 돌아가는 것도 이 청와대 안에서 다 배웠기 때문에 그에게는 별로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이 정치라고 하는 세력들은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모두가 나, 다른 놈은 다 나쁜 놈이야. 자기 편만 좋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탄핵이 되어진 것이지, 여러분 실질적으로 이 앞으로 세계 대한민국 이 정치사에서 인물을 평하라고 하면 진짜 아버지, 딸, 이 아주 중요한 정치 평가를 할 거예요. 자, 우리는 지금 우리 시대 때 다윗이 왕이 되고 난 이후에, 그리고 난 다음에 백성들이 무슨 마음이냐? 하, 우리는 이제 새롭게 한번 해보자. 백성들이 모두 막 들떠 있는 거예요. 우리도 한번 새롭게 살아보자. 여러분, 우리도 뭐 보릿고개가 넘어가고 힘들어할 때 백성들 허리를 졸라매고 새마을 운동하고 뭐 이런 시대 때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었잖아요. 잘 살아봅시다. 이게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막 들뜨게 만들었던 이 지도자의 말 한마디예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보면 좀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없잖아 있잖아요. 그래도 대통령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사람이라. 그래서 우리는 위해서 기도해주고 앞으로도 살아가야 될 일인데, 다윗은 삼십 세 왕이 되고 난 다음 사십 년 동안 여러분 통치합니다. 이 참 좋은 일 중에 좋은 일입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 또 우리도 우리 모두가 앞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십 년뿐만 아니라 평생도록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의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다윗 왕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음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는 우리의 왕으로서 그리고 혈육으로서 살아온 삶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이스라엘 통일의 왕국을 이루어가는 한 유명한 왕이 되었습니다. 주여, 앞으로 우리들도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이 지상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결코 삐뚤어지지 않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갈 때 우리에게는 부족하지 아니하는 귀한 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어, 지금 우리에 주어진 이 정부도 하나님 시작은 미약해 보여도 나중은 정말로 창대한 대한민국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잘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의 나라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꼭 돌봐주셔서 백성들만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가는 성도들 살아가는 삶에도 부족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몸이 힘들어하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날마다 확장되어져가는 축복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농토에서도 가축을 또한 직장에서도 일터에서도 생업 위에도 저희들이 하는 일들마다 도우시고 운전할 때도 도우시고 우리가 걸어갈 때도 도우시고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내 마음의 성령께서 늘 주장하여 주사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